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윤슬이 잘하네. 저 누나가 저러 혼자 논다니까. 유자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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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슬이 춤춰라. 윤슬이도 춤춰. 저 위에 온다니까. 저 넓지지 안 넓지나니. 윤슬아 춤춰. 또 누른다. 또 끝났거든 봐. 저거는 잘해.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멍멍이 소리 나는 거 있지. 그런 거 좋아하니까 멍멍이 소리 나는 거 저 휴게소 가서 사재. 한번. 그자. 휴게소에 한번 사야 되겠어. 윤슬이 좋아하는 거. 그 장난감 빌려주는데 그 파나? 그런 데 있나? 없나? 그런 거. 그래서 제가 손가락 누르면 그게 재밌는가 봐, 저기.
또 눌러?
처음엔 안 가 놀았잖아. 근데 저 잘하고 논다니까 놀라.
잘 누르네.
근데 잘 누르는 가지고. 소리만 끝나면 와갖고 누르고 저 봐라. 목탁을 어디다 놓는가 하면, 저 위에 다 얹는 거야. 저 유리 위에 다 아까 소리 나거든. 저 봐라, 저 봐라. 하나 없는 거는 저 달력 뒤에 빠지지 싶어. 그래 달력 막아놨거든, 내가 그 뒤에.
윤슬아, 유리 깨졌다, 근데.
그래가 저 달력 막아놨다.
저게 다 옮겨놓는 거야?
어? 옮겨놓는다니까, 저거를. 저렇게, 저 봐라. 그러니까 내가 달력 좀 막아놨잖아. 저 못 들어가게. 그 뒤에 안에 들어간다고도 몰라. 하나가 없어진 게. 지금. 봐라. 그래 달력 막아놨다니까.